반갑습니다. 레몬입니다. 제가 오늘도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게 롤러코스터 만들다가 실수로 에스씨피 모드에 있는 폭탄을 하나 터트려가지고 이 모양이 됐거든요. 그리고 저 사람 제가 헤드를 한번 터트렸습니다. 자, 한번 타볼게요. 열차가 어디 갔지? 열차를 제가 버렸나 봅니다. 두 달만 따란 뚠뚠뚠 어디야? 이렇게 딱 설치해놓고 타면 되거든요. 이거 모드 괜히 나왔나봐요. 이거 내가 열차를 탄 게 아니라 제가 열차 옆에 타고 있거든요. 이렇게 넣지 말걸. 제가 그걸 엄청 열심히 만들었거든요. 히히. 바로 신호를 한번 만들게요. 겁나 재밌는 거. 자, 그러면 잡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본론 카트라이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도 게스트 한 명을 <laughs> 모신 건 아니고요. 그냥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웬만한 건 다 방송을 찍었거든요. 카트만 계속 찍고 있는데 오늘 한번 몬스터 얻어봅시다. 몬스터 무료 뽑기에서 안 나오면 저 카트 접을 수도 있어요. 자, 오늘도 특별 게스트는 없고요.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따로 브금 나오고 싶지는 않은데. 자, 들어왔습니다. 빠바바바 빠라바바.
응? 오라가 없나? 키드 지급, 오라 지급이 없어졌습니다. 얻은 것도 아닌데 못 봤네요, 어차피. 두 개만 얻으면 되거든요? 이런. 자, 그럼 이거 한번 띄워봅시다. 스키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배지 스키드 써보겠습니다. 뭐 맵은 대충 빌리지 비밀터널 정도면 될 것 같네요. 고! 제 조작키를 바꿨거든요, 이번에. 자세. 이거 배지 스키드 마음에 안 드는데. 여러분, 배지 스키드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다음에 자전거도 한번 리뷰를 찍어보겠습니다. 제가 비밀터널을 너무 못해요. 근데 그 인도 타는 게 너무 재밌어서 하는 거죠 뭐, 비밀터널이.
여기서 부스트 하고 뚫으면 어. 이게 이렇게 되네. What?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까지 써주시면은이 아니고 이메일 주소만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제가 미니 달토끼를 뿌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